상쾌한 목요일, 오늘 함께 묵상하실 장소는 Castle Hill 단지 안에 있는 Lake Avalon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 장소는 산책하기도 너무 좋은데요. 분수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또 lake 앞에 있는 멋진 집들을 바라보는 것도 너무 힐링이 되지만 또 몇몇 포인트에서 낚시하는 거 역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런 lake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마태복음 사 장을 보면요, 어찌 보면 낚시인가 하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 광야로 가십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마주한 것은 사단, 사단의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데 우리가 삶에서 마주해야 하는 것이 예상치 못한 일, 그리고 사단의 공격, 사단의 시험, 유혹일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예품 매일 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우리 삶을 살아가다 보면 기도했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아 산다고 살아가는데 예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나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내 인생의 연약함과 약점, 결핍을 파고드는 그 순간 막 내 인생이 막 흔들리는 것 같고 송두리째 뽑히는 것만 같은, 내 파운데이션이 없어지는 것만 같은 그런 순간들 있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은 이러한 순간에 아, 이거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건가? 하나님 뜻 아닌가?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사 장, 예수님께서 성령께 이끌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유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실 때 천사들이 와서 수종 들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그 가운데 우리를 향해 막 다가오는 많은 유혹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Castle Hill 단지 내 이곳저곳 평안하게 묵상하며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자연을 만끽하며 걸을 수 있는 좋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새똥 밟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호수 앞에 바로 위치한 플라자로 들어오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또 아이들 물놀이 할 수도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또한 앞에 카페에서 브런치를 하시거나 커피 테이크아웃 하셔서 샌 앤토니오 리버 워크는 아니지만 Castle Hill 리버 워크에서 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또 우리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있습니다.